안녕하세요. 브롬 브롬 브롬톤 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이벤트 릴레이 이벤트가 나갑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저희 벤치인 분 중에 다육스케치님이 계시는 다육스케치 이제 공방에서 만든 청바지와 청치마 화분인데요. 저희가 이제 이거를 언박싱 판매도 소개 좀 시켜 드릴 거고요. 거기서 또 우리 다육스케치님이 음, 음, 무료 나눔을 이제 세 분에게 무료 나눔을 해주시는데, 무료 나눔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요거는요, 매니저님한테 <laughs> 선물을 먼저 주셨어요. 근데 저 거는 많은데 매니저님 거는 없다고 해서, 입체 명패 같은 거 처음 보시죠? 막 돼지도 있고요. 어, 우리 돼지띠잖아요. 돼지도 있고 뭐 꽃도 있고 막 이런데, 이거는 흑토로 만든 분 이니셜 명판인데요. 요게 그냥 판에다 하는 명판보다는 이제 손이 많이 가죠. 근데 이거는 만약에 명판을 어, 뭐, 뭐 눈으로 보세요. 저렇게도 괜찮아요. 눈으로 보세요. 이런 거 주문도 가능해요. 눈으로 보세요. 이렇게 뭐 킵장에 계신 분들이나 또는 뭐 이렇게 해서 눈으로 보세요. 요것도 벡터로 만든 거라서 요거는 이제 한 달 정도 걸린대요. 근데 흑토로 하게 되면 한 달 이상이 좀 걸릴 수가 있다고 하시네요. 어쨌든 음, 요런 명판을 어, 세 분에게 무료 나눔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 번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돼요. 저희가 이제 이만 명 구독 어, 기념으로 해서 계속 이제 협찬이 <laughs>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협찬을 지금 해주셔가지고, 아, 저희 것도 좀 나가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지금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릴레이식으로 나가는 거라서 중복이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기회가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도전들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세 분에게 어, 드릴 건데, 자기가 본인이 원하는 문구를 보내주시면 자, 한 달 정도 걸려요. 제작 기간이. 제작 기간이 한 달 정도 걸리는데 원하는 문구를 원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우리, 우리 매니아님처럼 향지정원 또는 아니면은 아 저는 그냥 눈으로 보세요 해주세요. 요것도 괜찮아요. 어쨌든 원하시는 문구로 이렇게 명판을 만들어 주시는 게 선물입니다. 세 분에게 가요. 그래서 이거는 받으시는 거는 한 달 정도 어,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주문을 받고 어, 그래서 이거는 빨리 좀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좀 늦게 연락이 되면 또 그게 또 더 늦어지니까 요거 만약에 당첨이 되신 분은 빨리 연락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끝에 저희가 댓글 어떻게 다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 저희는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다육스케치 공방에서 만드신 건데 아유 너무 예쁘죠? 이건 이제 백토로 만든 거고, 자, 저거 호박도 좀 보여주세요, 매니저님. 호박은 이제 할로윈, 자, 할로윈 분위기 나게 이게 촛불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아, 한번 쳐, 켜봤습니다. 호박 너무 잘 만드셨죠?
음.
이런 것도 다 주문 가능하고요. 여기 다 이제 이름을 써서 다육이나 또는 무슨 이름을 써서 장식할 수 있는 요 소녀와 요런 거, 요런 것도 이제 이렇게 주문하시, 이런 거 선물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laughs> 요것도 명패예요, 명패. 이렇게 써서 뭐라고 뭐라고 써서 해줄 수 있는 지지대, 지지대 겸 뭐 이렇게 이름표가 되는 거죠. 돌 이름표 이런 식으로. 요것도 저희가 선물을 받은 퀄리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저는 연지곤지를 이렇게 심었는데 너무 예쁘죠? 요거는 이제 요번에는 요런 사이즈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요거는 한 중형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스케치 써 있고 잘 너무 예뻐요. 이제 요런, 요런 거 또는 어, 이게 다육스케치님이 많이 또 시도를 하셔요. 그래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어느 분은 여기다 화분에다가 이 성함을, 성함을 새겨서 보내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으시다고. 그래서 저 요는, 요 아이는 우리 강남농원에서 애, 교배종으로 파셨던 그 아이들이에요. 제가 이건 심어놓은 지 꽤 됐는데 굉장히 잘 자라고요. 이것도 강남농원편에 그러고 보니까 다 강남농원에서 샀던 거네요. 연지곤지도 강남농원에서 샀던 거고. 자, 요렇게 심으시면 되는데, 요런 저희가 이제 소개시킨 이제 화분은 세 종류가 있어요. 이제 청바지하고 청치마 화분이 있는데 일 번 화분으로 갈게요. 이거 소형분입니다. 소형분, 소형 청바지 분이에요. 굉장히 앙증맞죠? 너무 귀엽죠? 애기, 애기 청바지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구멍하고 물 빠지는데도 다 트임돼 있고요.
어, 손이 장, 정말 많이 가는 화분이에요. 요게. 어, 는
디테일이 살아있잖아요.
맞아, 맞아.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이 뒤에도 엉덩이 같은 부분도 보면 이렇게 엉뽕까지 다 표현을 하셨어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갖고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맞아요.
너무 잘 만들어져 있어.
그리고 여 밑에 물구멍 두 개 내놓으신 거 봐요.
이미 저희 또 밴드에서는 또 먼저 차 바-, 받아보신 분들이 있으시죠.
그렇죠.
아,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음.
네, 사이즈는 작은 거 일 번부터요.
음, 입구는 칠 센티미터고요.
칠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제분이라서 조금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수제분이라 조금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자, 요게 일 번입니다. 자, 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 얼마예요, 가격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요. 어.
요거는 어, 이제 중강분이에요. 이제 이 번, 이 번 화분으로 갈게요. 이 번 청바지 또는 청치마. 청바지분은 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 디테일. 근데 청치마분 보셨나요? 나 전 처음 봤어요. 청치마. 근데 이런 것도 보면 이렇게, 어, 이렇게 청치마 뒤에도 주머니 다 있고요. 자, 청치마, 아니 청바지. 이렇게 색깔이나, 음, 벨트 이런 거 보시면 어, 찢어진 거 막 이런 것도 표현하셨어요.
청바지와 청치마
찢어진 청바지. 음, 어떤 분은 만약에 주문 제작을 한, 한다면 성함도 넣어줄 수도 있고 뭐 원하시는 대로 일단은 어, 백 퍼센트 주문 제작이 가능하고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일단은 만들어진 거는 음, 아, 두식 그렇게 써놨어요?
보니까 두, 두식, 두식 이내에서 보니까 그렇게 했어요. 두식 이렇게. 어,
아. <laughs> 자, 이 번 화분. 자, 요거는 뭐 가격은요, 삼만 원입니다. 개당 세트가 아니고요. 개당 가격입니다.
음,
청바지분을 원하시면 청바지분이라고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청, 치마분을 원하시면 청치마분이라고 원하시면 돼요. 자, 세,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음.
입구는
입구는 이렇게 보시면 십 센티미터,
십, 자, 여기 보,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음,
근데 요거는 뭐 수제분이라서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죠. 거의 십일 센티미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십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돼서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라서 요거는 개당 가격이에요.
음,
자, 이 번 청바지 또는 청치마 화분 개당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 디테일이 너무나 좋아서, 어, 한번 받아보시면 진짜 이쁘, 이쁘다 하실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엄청 크죠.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청치마 화분 좀. 자, 요거는 삼 번, 삼 번 화분으로 갈게요.
음,
대형 화분입니다. 자, 밑에도 좀 보여주세요. 이것도 청치마 찢어진 걸 확인해 이렇게 하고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는요. 안에도 보여주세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청치마. 이거 색깔도 가능한데 색깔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뭐 연청도 있고 좀, 좀 진한 청, 이것도 청바지 좀 보여주시겠어요? 음. 이렇게 찢어진 청바지 표현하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다랑이라고 써있죠. 다랑.
이 다랑이요, 다육사랑의 약자였어요. 예전에. <laughs> 여기 써있는 다랑은 여기다가 어, 만약에 주문 제작을 하면 서-, 본인의, 어, 성함도 넣어줄 수 있답니다. 음. 그래서 요건 사이즈 볼까요? 자, 십사 점 오. 요거는 뭘까요? 이게 수제분이라서 다 일률적이지는 않을 수 있어요. 막 십오잖아요. 그죠?
음, 음,
십사에서 십오 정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높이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예요.
음.
그래서 입구는 십사에서 십오 정도 되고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인데 요 화분은, 대형 화분은 개당 사만 원입니다. 개당 사만 원. 그래서 요 개당이에요.
세트 판매가 아니고 이건 개당 가격인가요?
개당. 청바지 분을 원하시면 청바지 분을 원하신다고 문자로 하시고요. 청치마 분을 원하신다면 청치마 분이라고 하시고, 청치마 뭐 청바지든도 색깔도 혹시, 어, 만들어 놓으신 게 있으면 바로 배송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만들어 놓은 게 없을 경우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작해서 나갈 때는 거의 한 달 정도 걸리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리고 좀 기다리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아, 저희도 이제 이거 받으면서 그러면 좀 한번 소개 좀 해드릴게요 해서, 해서 하는 건데, 그래서 많이 만들어 놓으셨대요. 그러니까 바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공정이 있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런 스페셜 화분을 받으려면 그만큼의 시간은 분명히 필요하죠.
음. 네, 시간이 엄청 걸린대요. 네, 기다리셔야죠. 네, 음,
그러니까 일반 그냥 동그랗게 만들어지는 화분이 아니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이나 이런 걸 만들려면 그 정도 시간은 주셔야 합니다.
뭐, 음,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수량을 만들어 놓으셨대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수량에 맞게 나갈 수는 있는데 진짜 주문이 폭주하거나 그러면 조금 기다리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화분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자, 우리 꼬마 화분이 일 번 화분이죠. 저 오른쪽에. 그 다음에 중간 화분이 일 번 화분은 만 오천 원, 중간 화분은 삼만 원, 그 다음에 이 대형 화분이 이제 사만 원이잖아요. 이런 분이 계셔요. 아, 이거 다섯 개 세트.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애, 저기 뭐 아들, 엄, 아들, 딸, 그 다음에 애기까지 해서 이게 다섯 가족이 되면은 이 가족 세트를 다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이 있으셨대요.
딸.
그래서 가족 세트를 하신 분이 있는데, 혹시나 요 다섯 개 세트 전체 세트를 하시게 되면은 전체 가격이 십오만 오천 원이에요.
음.
그런데 사장님께서 이 다섯 개 세트를 다 하시게 되면, 저 조그만 분 잠깐만 보여주시겠어요?
음.
요거를 한 개 더 선물 주신대요. 그러면 요 다섯 개 세트를 하게 되면 그럼 요, 요 조그만, 어, 일 번 분을 한 개 더 선물 드리는 거, 만 오천 원짜리 선물 주시는 거니까 여섯 개가 되는 거죠.
오. 두 개, 두 개, 두 개가 되는 거네요. 음. 네.
그러니까 다섯 개 세트를 이제 가족 화분이라고도 하시는데, 그거는 뭐 주문하시는 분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 다섯 개를 다 하실 경우는 요 조그만 분을 하나 더 가기 때문에 여섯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섯 개가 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다육스케치 만드는 흑토분은, 흑토분과 조그만 신발분 이런 거는 다, 어, 저희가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센치하고 이런 거는 저희가 보여드릴 테니까 흑토분 주문도 가능하고요. 흑토분에 그림을 그리셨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 한번 보시고 그것도 보시고 사이즈 좋고 사각분 원하시는 분들 또는 신발분을 원하시는 분들 가격 괜찮으면 주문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청바지 화분과 청치마 화분을 소개시켜 드렸죠. 정말 특이한 화분이에요. 근데 또 심어놓으면 너무 예뻐요. <laughs> 예쁜 화분들. 그리고 이 명패, 명패 주문 가능하고요. 요 명패는 이만 오천 원에 저렴한 가격에 명패 만들어 주신다고 했는데, 어, 저희는 이제 브롬톤 이제 다육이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입체, 입체적으로 이렇게, 어, 글자가 들어갔잖아요. 어, 보통 판에 이렇게 명패 만들어 주는 것도 한 이, 삼만 원, 삼만 원 정도 넘, 삼만 원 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둔 건 이만 오천 원에 만들어 주신다는 거는, 어, 정말 저렴한 건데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렇죠. 신박한 가격인데요, 이거는 진짜. 이게 딱 틀에 판에 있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딱 이런 가격 그때 제작에 들어가는 거죠.
음. 아니에요. 이게 신청을 받으면은 보, 어, 성함, 성함이나 또는 뭐 눈을 해보세요라든가 또는 뭐 향지정원이라든가 자기 본인이 하시고 싶은 거를 넣으시면 돼요.
수제, 수제 정말로.
그런데 이 명판을 우리 다육스케치님께서, 어, 나눔으로 세 분에게 나눠드릴 거예요. 근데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걸 보내드리지 않고요. 원하시는 문구를 넣어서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음, 요 흑토분은 한 달 이상 걸릴 수 있고요. 이거를 만약에 백토로 만들게 되면 한 달 정도 걸린대요. 그래서 주문 받으면 그때 만드시고 다 뭐, 뭐, 뭐 건조하고 뭐하고 해서 이게 한 달 정도 걸리는데 한 달 후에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세 분 되시는 분은 이 명판을 본인이 원하는 문구를 넣어서 만드시게끔 저희가 해드리고 받, 받으시도록 해드릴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 영상에, 영상 밑에다가 댓글을 다시는 거예요. 댓글을 키워드는요, 매니저님?
음, 청바지 화분은 다육스케치.
음. 그렇지. 청바지 화분은 다육스케치.
화분은 다육스케치.
아유, 청바지 화분 다육스케치 너무 예뻐요.
뭐 이런 식으로.
다육스케, 뭐 다육스케치님의 청바지 화분, 청치마 화분 너무 예뻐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청바지 다육스케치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뭐
뭐 청바지 화분은 다육스케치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정말 소량 생산되는 화분들이기 때문에 그 소장 가치가 정말 높아요. 소장 가치가 높고, 어, 하나보다는 두 개씩. 어, 세트로 가지고 가시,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트로 가지고 계시는 게 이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외로워요. 그죠?
<laughs> 하나만 있으면은 사실 빛을 발하지 못해.
<laughs> 하나보다는, 음, 그치.
여섯 개 정도는 두 개나 뭐 두 개, 네 개나 아니면 여섯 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그래도 아, 저기 특별한 화분이 있구나, 스페셜하게 볼 수 있구나, 이렇게 된다니까요.
두 개 정도. 어, 어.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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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또 특별히 또, 어, 이렇게 다섯 개를 다 주문하실 경우는 여섯 개를 주시잖아.
음. 그렇죠. 한 개 더.
조그만 화분, 일 번 화분을 더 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음, 혹시나 또 이렇게 쫙 주문해, 저렇게 진열해 놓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그렇게 세트로, 어, 세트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오 플러스 원이 되는 거죠. 음.
근데, 근데 뭐 두 개씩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개당 하-, 주문하셔도 돼. 아, 나는 하나, 하나만 뭐 소장하고 싶어 하시는 분은 하나만 주문하셔도 괜찮고요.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가 어디든 부과됩니다.
부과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요런 것들도 다육스케치님이 참 뭐 서비스, 서비스도 잘 많이 보내주셔요.
견고하게 잘 맞으시네요.
이런 것도 이제 서-, 이름이나 또는 본인이 원하는 문구 또는 다육이 지지대, 지지대도 하면서 다육이 이름을 써주셔도 돼요. 이런 데, 이런 것들도 아기자기하게, 아기자기하게 정말 잘 만드시니까 뭐 눈으로 보세요.
선물용인 것 같아요. 선물용. 예.
저런 명패 저런 것도 주문하셔도 괜찮아요. 뭐 이런 거 하여튼 세 분에게 우리가 무료 나눔이 나가니까 요 무료 나눔, 음, 댓글 꼭 다세요. 댓글 다시고, 저희가 요번 계속 지금 이만 명 릴레이 가는 거는 중복이 허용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많은 분들에게 저희, 제가 보기에는 한 삼십 분에게는 갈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저희가 나간 게 열 몇 개가 나갔죠.
음,
어, 이제 지금 발표할 것도 남았고요. 저희가 또, 또 저기 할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지금 연락 안 오신 분들이 지금 김로주님 오암도에, 어, 박순부님, 경숙양님, 어, 이명호님 연락 오셨어요.
음, 음, 음. 뭐였어요?
그래서 세 분이 아직 연락 오시지 않았어요. 요게 하나, 둘, 세 분이 연락 오시지 않으신 분들은, 어, 연락, 연락 주시고요. 자, 이거 우암도의 대통다육, 산골다육이는 지금, 어, 추첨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추첨할 게 해림다육 어, 추첨해야 되고요.
음, 남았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추첨해야 되고, 저희 또 매니저님하고 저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이 협찬해주신 다육이 또 이벤트로 나갈 게 있어요. 또 남아있는 게 도이공방 사장님이 또 이제 어, 우리 또 협찬해주시고, 다육카페 사장님이 또 협찬해주실 거예요.
다이카페 사장님도 또
굉장히 많죠. 저는 요번에는 진짜 나는 이벤트를 해, 했는데 한 번도 된 적이 없어 하시는 분들까지 다 드리고 싶어. 정말. 그래서 중복이 안 되게끔 해서 모든 분들께 다 가도록 좀 저희가 노력, 노력을 하고, 하겠습니다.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에 또 우리, 또 우리 망원님께서도 또 협찬을 또 해주셨기 때문에 또, 또 많이, 음,
어, 언제까지 우리는 나눔을 해야 하는 건가요?
저 나, 나눔 택배 사다가 힘들겠어요.
네, 저 나눔 택배 사다 힘들어서.
<laughs> 괜찮아. 그래서 한 도이공방이 아마 오월달에 나오니까 <laughs> 그때까지 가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자, 우리 청바지 화분, 청치마 화분, 우리 다육스케치 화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저희 화, 사진으로 나가는 영상에 있는 화분들도 주문 다 가능하고요. 어, 특히나 제작 주문이 가능하니까 본인의 또 이니션이 들어가는 제작 주문도 가능하고요. 뭐 어떻게든 뭐, 음, 공,
이건 뭐 거의 제작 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기간도 좀 필요할 것 같고, 근데 현 상태는 조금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셨어요.
청바지분은 좀 만들어 놓으셨어요.
어, 그렇다고 하셨으니까 받아보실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받아보실 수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좀 제작 기간 조금 여유를 두시고 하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